순이의 뮤직플러스에서 드리는
여보세요? 선물이래요. 상당히 새로운 감각으로 별별 안경이 다 모돼 있어요.
아이스토리 안경원에서 도서상품권,
호텔 현대에서 일 년 내내 뷔페를 여니
금토 석식 뷔페 호텔 현대에서 뷔페 식사권,
머리부터 피부까지 온몸을 마크 간수를 해주잖소.
교동택지 미에미 부티클럽에서 상품권,
김동훈 웨딩 이름을 새로 지었거든요.
엔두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권,
아, 그래서 책을 한 권도 날라준대요.
서점 책사랑에서 도서상품권,
찐떼이 일식의 명가래요.
정통 일식의 명가 아야진에서 식사권,
찐빼이 같은 중고차가 개락이거든요.
새로운 개념의 중고차 우주자동차에서 도서상품권,
꽂혀가지고 사람을 맹글어주고 엮어주고
금강꽃타원에서 꽃바구니,
옷 색깔이 싹 잡아요.
컬러의 대명사 베노통 강릉점에서 도서상품권,
일반 사진서 디지털 사진거지.
디지털 사진을 뽑아드립니다. 신성스튜디오에서 문화상품권,
책을 진 사람이 직접 가르쳐준다네요.
전 과목 저자가 직접 강의하는 에꼴리시아 학원에서 영어 무료 수강증,
저게가 어데나 인도처럼 꾸며놓은 기뭐.
법원 앞 인도풍 카페 나마스테에서 식음료권,
경포 한복판에 바다가 찐콩으로 보인다네야.
바다가 보이는 카페 오션블루에서 상품권,
야, 꽃이 이쁘나 내가 이쁘나.
예빛꽃방 강릉지점에서 상품권,
새벽 한 시까지 불을 밝혀가며 머리를 깎아준다니요.
이나경 부티클럽에서 헤어 상품권,
아유, 숨에 차 죽겠나요. 뭔 상품이 이래 많네야. 온 가족이 뺑 둘러 앉아 책을 볼 수 있는
말글터 문고에서 도서상품권,
골프 아랫도리 웃도리 싹 다 있어요.
골프웨어 전문 올포유에서 의류 상품권,
잘 베끼는 안경 만들어주는
라산테 안경에서 선글라스 상품권.